바로 냥코인데요. 냥코 이제 다시 다시 시작합니다. 예전 폰을 떠나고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하죠 뭐. 일단 이거 다시 보, 다 보고 다시 시작할 겁니다.
다시
그래서 새 옛날 폰을 놔두고 다시 시작할 건데 이제 끝이 났네요. 그래, 이 부금 이 부금이 아, 그래. 이천이십이 년 섣달 금은날 전세계가 피에 물, 물든다. 금융위기에 천재지변 어려워지기만 가는 이 세계에 갑자기 나타난 냥코 군단. 대통령, 슈퍼맨, 레드, 레, 레드드래곤, 악마왕, 사탄, 치킨, 삼겹살. 일단 강해 보이는 것들을 나열해봤지만 그 녀석들 진구는 막을 수는 없다. 그러고 보니 냥코들의 기발한 모습에 감명을 받은 어느 나라 나라에선 여러가지 캐릭터 상품을 판매하는 듯하다. 지금부터 나라가 멸망할지도 모르는 이 시기에 참 느긋하다. 얼마 전에 편지를 보내려고 마음먹고 쓰기 시작했는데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글을 썼, 썼더니 내 글자가 너무나도 지저, 지저분해 던져버렸던 게 생각났다. 애치당, 애시당초 누구한테 보낼지도 생각하지도 않고 썼던 게 실패 원인이다. 어렸을 때 장래희망은 잘 나가는 아이돌이라고 말하고 다녔는데 지금 생각하니 부끄럽다. 뭐 그런데 일본 데뷔라면 간단히 할 수 있을 것 같다. 돈만 있으면 사랑 따위 필요 없어? 네, 아니요. 뭐지 이건? 이건 뭐였지? 근데 이건 모르겠네. 네? 아니요? 뭐가 정답인지는 솔직히 어느 쪽이든 상관없지만 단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것은 냥코 군단은 그렇게 나쁜 녀석들은 아니야 라는 정도다. <laughs> 끝났, 끝났나요? 끝! 맞겠지? 음. 알겠다고요. 아, 네. 잠깐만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역시 한국부터죠.
적의 성을 공격하자냐. 캐릭터에 대해 이 아이콘을 탭하면 캐릭터가 생성된다냐. 캐릭터에 대해 단 캐릭터를 생성하려면 머니가 필요하다냐. 돈이 모일 때까지 기다리자냐. 오케이. 이때 냥코가 이랬었어. 그래. 캐릭터 생산. 자, 먼저 캐릭터를 생성하자냐. 오케이. 자동으로 적, 적의, 적과 성을 공격해준다냐. 자, 소환. 역시 귀여워. 둘, 둘 다 귀여워. 이거. 그럼 돈이 여기 백오십 원으로 늘었죠. 다음은 왠지 이백 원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이백오십 원? 자, 이제 이거 하고, 아, 이백 원 되구나. 여기 있는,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대포 거의 발사가 시작됐죠. 아니, 발사가, 발사가 될 것 같죠. 양코 군단이 이기고 있죠. 멍코 군단은 아쉬, 아쉽게 안 되죠. 양코 대포 발사. 아래 버튼을 누르면 레이저까지 공격. 이렇게? 오케이. 그래, 이게 재밌음이지. 갉아먹네. 역시 이 맛에 냥코를 하는 겁니다. 머니를 늘리자. 알겠다니까요? 냥바 대 멍바, 냥코 대 멍코, 냥코 대 멍바. 끝! 성이 아주 부셔지고 있죠. 끝, 끝. 김치 최고급이죠. 맛있어. 아이템샵, 냥코 미션, 출석 체크, 냥코 스탬프, 한국 클리어. 오케이. 알겠다고요. 알겠다고요. 어, 어, 알겠다. 미션. 파워업. 고양이. 없어. 탱크 고양이. 와. 음. 반, 파괴력? 아, 없네.
어, 충, 충전 좀 많이 해야 되니까. 신, 신. 어, 전투 개시. 오! 뭐야, 이거. 아, 음. 이게 뭐죠? 아니, 아니, 일단, 일단 안, 안 할게요. 다시 가자! 뛰기 시작했습니다. 뱀까지 나오네. 역시, 탱크 고양이는 깁니다. 완전 길어요. 자, 이제 대포가 이제 up. 하지만 아직도 안 되죠. 최고급. 역시 대포 충전이 빨리 되네요. 이 탱크 고양이는 머리로 막네. 성 체력이 오백으로 아까는 천이었는데 좀 더 줄었죠? 몽골이라 그런가? 네, 안 되겠네. 최고급? 아니고 평범한 이동식, 이동식 텐트. 자, 일 번까지 바로 깨고
깰 차례인데 파워업.
캐릭터가 또 나왔네? 그럼 이 캐릭터는 뭘까? 징글. 징글이가 나왔다는 소리는 일본, 일본이 나온다는 소리고, 일본이 나온다는 소리는 하마양이 나온다는 소리고, 하마양이 나온다는 소리는 어렵다는 소리고, 어렵다는 소리는 징글 고양이를 뽑아야 된다는 소리고, 징글 고양이를 뽑아야 된다는 소리는 일본이 나온다는 소리고. 그럼 일본이 나오겠죠? 일본이 나왔네요. 자, 가보자! 일본 깨고 이제 어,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어디서 나왔더라? 여기 바다 있는 지역이거든요. 바다, 바다 두바이인가? 두바이는 펭귄이 나오고요. 마다가스카르는 고릴라가 나오죠. 그러니까 음, 바다가 있는 곳은 바다가 있는 곳이 어디가? 해안가가 있는 곳이 별로 없는데 뭐지? 어디지? 아, 일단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요. 곱하기로는 오십 곱하기로는 백 곱하기 이면 이백, 이백 곱하기 이백, 그 다음 팔백인가? 아니죠. 그 다음은 더 쌌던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 아, 잘못 보고 왔네. 일단은 배틀, 배틀 나오고. 아, 잘못 보고, 아, 왜 제가 실수를 많이 하냐?
자, 이 배틀이 좀 세거든요. 공격력이 세고 속, 스피드가 빨라가지고. 아, 근데 좀, 어, 그거 하네. 돈 바로 모이죠? 성 칠, 치면 나오는 거예요. 성 치면. 근데 잘 버텨주고 있다. 조금만 버텨줘. 그 다음은 징그리가 나올 테니까. 하나, 둘, 셋. 나왔습니다. 배틀의 징그리 조합. 배틀의 징그리 조합은 어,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조합이죠. 일 분. 음, 이렇게. 아, 네. 어, 배틀이 졌다고? 조금, 조금 위험한데? 잠깐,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말라고 할 때는 때리지. 방어가 낮다고. 이 녀석들. 간다. 배틀! 배틀이 있으면 거의 쉽다는 말. 발사. 발사 아직 한 번밖에 안 했죠. 아. 그래도 하마. 아, 하마 어렵다. 그 다음은 빨간 돼지가 나와요. 그 빨간 돼지는 얘 이름이 하마양이에요. 빨간 돼지보다 하마양이 더 셀 텐데 하마양 일단 잡아보도록 하죠. 근데 얘 언제 잡냐? 뭐 이거? 징그리, 징그리가 네 발로 공격합니다. 징글징글 하네요. 징글징글 하네. 아니, 언제 잡냐고. 이거, 이거 끝나면 레티도 주고 뽑기도 열릴 텐데, 그리고 통조림도 주고. 그 사이에 징글고양이가 바빠서 퇴근했네. 아, 와봐. 이 녀석아, 와봐. 대포가 있으니까. 와봐, 대포가 있다고.
오, 이제 대포를 소환할 시간이네. 대포 출격할 애는 저저저저저저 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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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방. 이때 바로 대포를 싹 쏴주면 얘네들이 안 죽죠. 음, 배틀아 끝내라. 배틀 지금 끝. 아, 배틀 사정거리 짧네. 어, 근데 배틀이 잡아버리죠. 와우. 바로 끝인데? 일 분 십구만. 빨리 잡자. 끝이라고. 빨리 잡자. 나 멍뭉이 녀석 감히. 때려 때려. 마구마구 때려. 성을 부시자. 나 소리 보고. 자, 마지막으로 대포 한 번. 이제 끝나야지. 배틀도 뽑고 진짜 끝이다. 이 친구는 오지도 못했네. 아, 안 줘? 냥코 도감도 없고 이벤트도 없고 뽑기도 없고 랭크도 없고 클럽도 없고 메달도 없고. 왜, 왜, 왜 이렇게 많이 줘? 일본 clear yes. 일본 clear yes. 골드바 한정. 어, 오, 오, 오브베스트 열양토 크리스. 어, 많이 주네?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주죠? 와우, 이십 개. 이백구십이 개가 됐네? 왜지? 열일 웅동이가 있고 크리스마스 걸주가 있고 아이언 머지가 있는데 일단 열일, 열일부터 좋은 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주황색 그거 번개 없는데? 없어. 아, 아쉽게 얘가 나왔는데요. 일단 써봅시다. 없으니까 얘는 일단 써야 돼. 처음에 써야 돼. 어, 잠깐만. 이거는 놓칠 수 없지. 놓칠 수 없는 게 나와버렸네. 설마 이것도? 설마 이것도? 이건 안 할 거고요. 걸지? 얘는 뭐야? 운동회 이거 안 뽑아보고 싶었는데. <laughs> 안 뽑아보고 싶다는 게 아니고 뽑아보고 싶었어요. 안 나네. 하필 왜, 하필 왜 스케이트지? 음.
음, 원래 플래티넘 조각 거의 한 아홉 개 모았는데 옛날 폰이라 가지고 그때는 대강란 걸신도 없고 대강란 배틀 이런 것도 했었는데 다 옛날 거다. 울트라 슈퍼레어가 오퍼네. 좋은 거 있나? 쿠니오쿤. 와, 이게, 이게 말이 되는 것인가? 말이 되는 것인가? 근데 백호는 왜? 백호 다른 애 아닌가? 워즈는? 내가 뽑았던 거 어딨지? 이것도 뽑았고, 요것도 뽑았고, 요것도 뽑지 않고, 요거, 아, 모르겠다. 그냥 버리자. 오퍼, 명령, 어, 이거, 레전드 레어인가? 슈퍼 레어인가? 모르겠고. 이게 아마 제일 느리게 가는, 이동은 많이 느, 느리지만이 아니고 많이 느리지만. 고양이 박사, 고양이 도련님, 고양이 견습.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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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이라고요. 끝. 아니, 끝.